미스터 트롯 시즌 3가 전국을 강타하며 다시 한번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섰습니다. 첫 해만 전국 시청률 12.9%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그야말로 화제의 중심에 섰던 이 프로그램은 비록 이전 시즌의 압도적인 시청률 20.2%에 비해 다소 아쉬운 출발을 보였지만 그 열기는 여전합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3은 단순한 프로그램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앞으로 트로트계를 책임질 예비 스타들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첫 방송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미스터 트롯 시즌 3은 지상파 종편 케이블을 포함한 동시간대 모든 채널에서 1위를 기록하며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순간 최고 시청률 13.5%를 기록하며 현역가왕 2의 88%라는 압도적인 시청률을 기록한 원조 트롯 오디션의 자존심을 지켜낸 셈이죠. 이러한 성과는 미스터 트롯 시리즈의 전통을 이어가며 매 시즌마다 더욱 진화하는 프로그램의 매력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화제는 바로 마스터 예심의 혁신적인 변화였습니다. 몇 시즌 만에 새롭게 바뀐 규칙은 시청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했으며 기존 시즌과는 차별화된 독특한 규칙이 도입되어 참가자들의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켰습니다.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 올라 자신의 무대를 선보일 때 국민 마스터 9명과 선배 마스터 9명 두 진영에게 각각 난이도와 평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각 진영에 9개씩 총 18개의 불이 모두 켜질 경우 하트로 바로 본선 라운드에 직행할 수 있었습니다. 10개에서 17개까지 하트를 받는 참가자는 예비 합격자로 이름을 올렸지만 한 곳의 마스터 진영에서 과반수인 5개 이상의 하트를 받아야만 예비 합격자가 될 수 있는 규칙이 추가되면서 참가자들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참가자가 국민 마스터 쪽에서 6개의 하트를 받고 선배 마스터 쪽에서 4개의 하트를 받는다면 비록 총하트 수는 개일지라도 즉시 탈락하는 참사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예비 합격을 위해서는 두 진영 모두에서 고루 하트를 받아야만 하는 긴박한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첫 방송에서는 데뷔 21년 차 신동 출신부터 재하의 고수까지 총출동한 참가자들이 상상 초월의 마스터 예심을 펼쳤습니다.
충격적인 퍼포먼스와 온몸을 울리는 소름 돋는 가창력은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고, 무대 위에서는 괴성과 탄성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특히 최고의 화제를 모으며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무대는 누구일까 하는 궁금증은 방송이 끝난 후에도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영국을 짚고 한국으로 온 월드 클래스 태권 소년들의 무대는 박상철 님의 빵빵한 선곡과 신나는 퍼포먼스로 자신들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마치 태준님을 떠오르게 하는 화끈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노래와 퍼포먼스의 조화가 다소 아쉬웠다는 평을 받으며 11개의 하트에 그친 사우라비의 무대 영상은 현재 18,000회의 조회수를 기록 중입니다. 진입부에서 근무 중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박구윤님은 나무꾼을 선곡하여 음악이 시작되자마자 살랑거리는 몸짓으로 반전 매력을 뽐냈습니다. 여유로운 걷기 스킬을 선보이며 마스터 군단의 하트를 3번 받아 최종 16개의 하트를 기록한 김민욱님은 현재 무대 영상이 97,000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찬원님은 혹시 노래를 따로 배우셨어요? 라는 질문에 감탄을 받으며 그의 무대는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9살 상남자로 유소년부에 참가한 박정민 군은 대전 브루스를 부르기 시작했지만 마스터들의 텅 빈 하트를 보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대성통곡 무대는 마스터들뿐만 아니라 대기실의 삼촌들까지 마음을 아프게 만들었지만 아쉽게도 주영훈님이 하트를 누르지 않아 올하트에 실패한 박정민 군의 무대 영상은 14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고3의 어머니를 여인 사연으로 마스터들의 눈시울을 적신 유소년부 마통으로 참가한 유진아님은 모란을 선곡하여 애절한 무대를 선보이며 17개의 하트를 받았습니다. 백승민 군 소위원님은 만약에 제가 승민군 엄마라면 너무 자랑스러울 것 같고 엄마를 위해 노래하는 게 멋있었다는 심사평을 전하며 현재 그의 무대 영상은 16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해군 군복을 입고 등장한 고은준 군은 필승이라며 늠름한 자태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망부석을 선곡한 그는 여유 넘치는 제스처로 무대를 장악하며 18개의 하트 중 17개를 받아 의아함을 자아냈습니다. 마스터 시우미님이 하트를 누르는 걸 잊었다고 밝히며 죄송하다고 할 정도로 완벽한 무대를 선보인 남승민님은 현재 무대 영상이 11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 그의 클래스는 여전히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학부 참가자인 이경규님은 제작한 영화 복면달호의 파라다이스를 선곡하여 마스터 이경규님을 춤추게 만들었습니다. 20세 훈남 비주얼과 퍼펙트한 가창력, 울퉁불퉁한 근육을 뽐내며 시작부터 탑7에 진입한 윤동진님과 소연님은 깜짝 놀랄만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현재 윤동진님의 무대 영상은 6만 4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가 등장하며 화려한 의상을 자랑한 고영태님은 남진님의 변치마오를 선곡해 시원시원한 보이스와 화려한 퍼포먼스로 마스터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 영상은 현재 7만 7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 중입니다. 유소년부 참가자인 고은준 군은 자신을 소개하며 미스터 트롯 위에 태어난 4학년이라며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한편 최재명님은 감성 넘치는 상사화를 선곡해 감동을 선사하며 현재 그의 무대 영상은 8만 7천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역부 X 참가자인 하동남진님은 블라인드 뒤에서 펼친 경연에서 뛰어난 성량과 가창력으로 오라치를 받아 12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소년부 참가자인 배원님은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을 선곡하여 이차원님의 관심을 끌었고, 최단 시간에 오라치를 기록한 박정석님은 무대가 끝난 뒤 이찬원님이 우승 후보로 지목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의 무대 영상은 무려 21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21년 차 발라드 가수였던 충길님은 트로트로의 전향 후 당신의 이름을 선곡하며 환상적인 고음으로 1절 만에 오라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장윤정님으로부터 역사로 남을 무대라는 호평을 받은 그의 무대 영상은 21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같은 외모와 21년 차의 노련함을 겸비한 김용비님은 태진아를 선곡하여 정통 트로트를 선보이며 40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 그의 도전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직장부조 참가자인 박주훈님은 에어컨 설치 기사로서의 인생사를 공개하며 조항조를 선곡해 절절한 감성으로 열창. 오라트를 받아 그의 무대 영상은 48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유소년부 참가자인 조항조님은 8살의 나이에 믿기 힘든 점과 감성을 선보이며 최연소 참가자로서 이찬원님과의 경쟁 속에서 놀라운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무대 영상은 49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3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참가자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시청자들의 감정을 자극하며 그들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각양각색의 참가자들이 보여주는 다양한 무대는 매 방송마다 새로운 감동과 충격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도전과 성장을 지켜보며 앞으로 미스터 트롯이 트로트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시즌 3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으며 참가자들의 열정과 노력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미스터 트롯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들이 더욱 기대되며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예비 스타들의 활약을 응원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방송에서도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